네, 여기 삼척 네, 해파랑길 32 코스입니다. 삼척 바다가 참 시원하네요. <laughs> 지금 저쪽에서 우리 이탈한 사람들 찾느라고 <laughs> 아우성입니다.
언제 이렇게 찍어줬어? 네. 어이구, 저 아까 화장실에 들어갔잖아.
저는 저 길로 해서 왔어요. 혼자서. 있잖아. <laughs> 예, 이게 바다.
이게 해파랑길이지. 해파랑.
예, 삼척 32 코스.
23.
23이요? 예, 32길이 23km.
그러니까 30에서.
야, 저기 그 뭐 있지? 해초 있다. 해초. 해초도 있어.